기독교 성서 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Every part of Scripture is God breathed and useful one way or another, showing us truth, exposing our rebellion, correcting our mistakes, training us to live God's way. 하나님의 숨소리 구약전서 욥기 10번째 시간입니다. 10장. 나는 나의 생을 지속할 수가 없나니 나는 그러한 인생이 싫어. 나는 책상 위에 나의 인생의 괴로움을 뒷전에 숨기지 않고 전부 다 말하려고 하느니라. I can't stand my life. I hate it. I am putting it all out of the table, all the bitterness of my life. I am holding back nothing. 내가 하나님께 말씀드려오니 나를 정죄하지 마옵시고 무슨 연고로 나로 더불어 다투시는지 나로 알게 하옵소서. 주님께서는 나를 학대하시는 것과 주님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멸시하시는 것을 좋아하시며 반면에 주님께서는 악인들의 계략에 미소 지으십니까? 주님의 눈이 육신의 눈이오이까? 주님께서 사람 보는 것처럼 보이시리까? 주님의 날이 어찌 인생의 날과 같으며 주의 어찌 인생의 날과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찾으시나이까? 주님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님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주님의 손으로 나를 만드사 전체를 이루셨거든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기억하옵소서. 주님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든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 보내려 하시나이까? 주님께서 나를 젖과 같이 쏟으셨으며 엉킨 젖처럼 넘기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가죽과 살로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뭉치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권고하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그러한데 주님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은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유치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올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목도함이니이다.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님께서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님의 기이한 능력을 다시 나타내시나이다. 주님께서는 나에게 불리한 새로운 증거들을 가져오셔서 나에 대한 주님의 분노를 증가시키나니 환난과 전쟁이 나에 대하여 끊일 날이 없으니이다. 주님께서 나를 대해서 나에게 하셨으면 어쩌미니까? 그렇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사단으로 태어나서 숨 한 번 못 쉬고 바로 땅에 묻혔다면 좋았을 것을 나의 날들은 적지 아니하니이까. 그런즉 이제 곧 그치시고 나를 내버려 두시어 나로 하여금 위로를 갖게 하옵소서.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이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짓을 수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이다. To the land of deepest night, of deep shadow and disorder, where even the light is like darkness. 아멘.